홍대 입구역.
여기 당산역?
당... 신사역.
신사역.
학동역.
어, 학동역.
신내역.
공곡역이라고.
학동역.
학동역.
음, 나중에 저는 메이크업을 하니까 메이크업 아티르, 아티스트로서의 성공?
음.
원래 음악을 좀 했었는데 지금 음악 말고 공부를 하는 중이어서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음악도 하고 싶고.
아.
상명대 수학과 들어가서 한쪽에 학원 선생님들은
학원 선생님?
공연 쪽에서 일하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.
음.
그냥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요.
돈 많이.
아무래도 가수 아닐까. 네.
확실하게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목표만 세워두고 그 목표로만 이렇게 전진해서 나아가는 것 같습니다.
혹시 웨더보트라는 밴드를 들어보셨을까요?
아니요, 들어본 적은 없어요.
네, 웨더보트의 도착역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 아, 네.
Yeah, 차가운 방 안에 얼어버린 맘에 덩그러니 서로를 마주한 채 잡으려 해봐도 멈추려 했어도 걷잡을 수 없이 어긋나버린 우리 앞에
들으셨을 때 느낌이나 다른 감상평이 어떠셨을까요?
음, 약간 계속 듣고 싶다?
오.
약간 힘을 줄 수 있는 노래.
되게 노래 자체가 기타 이런 게 있어서 정서적으로 지금 불안하긴 한데 약간 의지 같은 게 느껴진다.
어, 맞아요. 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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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어, 제가 밴드를 좋아해가지고 저는 조, 좋은 것 같아요.
네.
노래 들을 때 위로가 되는 것 같고.
네, 되게 뭔가 위로받는 느낌이고 어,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어딘가 향해 나아가는 느낌.
노래도 되게 좋고 위로 받는 느낌.
음. 수능 칠 때는 되게 망하면은 인생이 망할 것 같고 끝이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 결과가 망하더라도 인생은 망하지 않은 다음 기회가 온다면 그걸 더 열심히 준비하면 되고 너무 떨지 말고.
모든 고삼 여러분들 자신이 바라던 대학교 가길 바라고
다 원하는 대학 붙었으면 좋겠어요.
연습해오신 대로 그대로 자신감 있게.
긴장하지 말고 하던 대로.
어, 떨지 말고 어, 최대한 자기 거, 자기가 한 거, 노력한 거 잘 보여줬으면 좋겠어요.
어, 삼 년 동안 학교 다니면서 열심히 하셨을 텐데 준비 잘 하신 거 있는 그대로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
화이팅!
재수 없어요.
<laughs>
화이팅!
수험 파이팅!